신묘장구 대다라니 등 다라니나 진언들을 좀 해석해 주십시오 하는 질문들이 있습니다. 그런데 이 다라니나 진언은 해석하지 않는 것이 원칙입니다. 왜냐하면 여래의 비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부처님께서 우리 중생들을 향해서 직설로 내놓으신 말씀이 이 다라니요 진언입니다. 그래서 우리 중생들이 철저히 마음을 비우고 진언 다라니와 완전히 하나 되면 그 속에서 자신이 느끼시는 부처님 말씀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진언 다라니를 할 때는 화두 들듯이 화두를 뜻을 알고 하는 화두법은 없습니다. 뜻을 모르고 그냥 오로지 의정을 가지고 열심히 밀어붙이는 거죠. 그것처럼 이 다라니 진언도 뜻은 모르고 오로지 외우면서 삼매에 들어가면 됩니다. 그러면 다라니 진언들은 각각의 힘이 있으므로 그 다라니 진언의 각각의 힘을 본인이 느낄 수가 있는 겁니다. 그래서 본인이 느껴지는 그런 경지까지 들어가야 하는 거고요. 그런 경지를 꼭 좀 못 느낀다 하더라도 열심히 하다 보면 다라니의 힘, 진언의 힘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. 다라니 진언을 할 때는 뜻이 뭔가 이 생각 자체가 망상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망상 비우고 열심히 지극정성 외우기만 하면 됩니다.